뭐 희한하게 그런 말 하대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백일섭 선생님 아들 백승우라고 합니다. 아버지 생신 당일날이라 어, 생일 카페? 요새 뭐 저도 모르는 그런 걸 또 <laughs> 말씀하셔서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머머.
포토존.
<laughs> 이야.
멋있다.
대박이다.
화려한데?
최고다.
이거 팔순잔치가 아니고 그냥 파티야.
엠지 파리.
엠지예요, 엠지. 선생님 엠지세요. 요즘 세대예요.
좋아, 좋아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아니, 보고 싶었어요.
정말 더 젊어 보이시네요.
여기 계실 줄이야. 안녕하세요.
아, 멋있게 해놨네. 이런 거 다 아빠 집에 또 챙겨가야겠다.
어. 아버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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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
홍경민님도 네가 제일 일 번으로 왔어.
아, 인사드리러 가야 되겠다.
와, 사람 봐.
와.
뭐 하는 거야? 아, 이거 오랜만이네. 어!
아이고, 화상을. 그냥 제가 마음에 있는 거 한마디 아버지 축사 비슷하게 한마디. 어렴풋이 기억나는 건 이제 사십 년 정도 기억나서 마흔 살 때부터 저 한 네다섯 살 때부터 아버지는, 제가 사십 년 동안 기억하고 있는 아버지는 충분히 멋있으시고 어, 잘하셨고 그, 그런 내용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최고의 아버지시고 최고의 배우시라고. 아버지는 너무 최고의 아버지셨고 연기자로서 최고의 연기자셨고 멋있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유 선생님 너무 좋으셨겠다.
감동적이다.